야, 김밥은 서비스니까 맛있게들 먹어. 역시 최고 최고.
언제나 마음 따뜻한 방 사장님 덕분에 오늘도 몽땅 분식은 사랑이 넘쳐나네요. 지금까지 VJ 특공대 황수경이었습니다.
아직도 황수경 성대모사 하냐? 오랜만이다 윤두준. 잘 지냈냐?
기광아. 야, 이게 얼마만이야 이게? 야, 어쩐 일이야?
뭐 방학이기도 하고 네 얼굴 보려고 왔지 뭐. <laughs> 어? 아줌마 안녕하셨어요? 어우, 그동안 더 예뻐지신 것 같으세요.
<laughs> 야, 기광아, 네가 더 멋있어졌다 얘.
얌마, 삼촌 안 보이냐?
어? 우진 삼촌도 있었네? 아우, 미인들 틈 사이에 앉아 계셔서 그런지 못 알아봤잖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두준이 친구 기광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우준쌤이랑 두준쌤이랑 같은 학원에서 일한
학원 강사예요. 반갑습니다. 두준 씨 친구분 중에 이렇게 잘생긴 친구가 있었구나. <laughs> 연예인 해도 되겠다.
아이, 진짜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카이스트의 수석으로 입학한 수재 중에 수재야.
어머, 진짜요? 어머, 두준 씨 친구분 중에 이렇게 너무 공부 잘하는 친구가 있었구나.
이 자식 공부만 잘한 게 아니에요. 모범생인 줄 알았더니 춤이면 춤, 노래면 노래 못하는 게 없었고요. 운동선수인 저보다 달리기도 잘했어요. 하여간 진짜 잘난 놈이라니까요. 얘한텐 유도 빼곤 뭐 하나 이겨본 적이 없다니까요. <laughs>
그래서 내가 뭐든 했다 하면 이기는 이기광이지.
뭐든 했다면 이기는 이기광 씨 너무 멋지다.
그러게요. 자신만만한 게
완전 내 스타일이다.
다들 여기 계셨네요.
어, 왔어?
이제 오셨어요?
누구죠?
아, 나 학원 강사로 알바한다 그랬지? 우리 학원 선생님 샛별 씨. 아, 샛별 씨 여기는 제 친구.
아니, 뭐든 했다 하면 이기는 이기광입니다. 반가워요, 샛별 씨.
네.
아, 집에 가 있으라니까 왜 여기까지 왔어.
샛별 씨한테 뭐 물어볼 거 있어서 그래. 샛별 씨, 남자친구 있어요?
네?
야, 아니 너 왜 샛별 씨한테 그런 걸 물어봐?
샛별 씨, 남자친구 없죠? 그럼 저랑 데이트 하실래요?
데이트요?
아니 너 왜 그래 진짜 샛별 씨 부담스럽게.
왜 그러긴. 샛별 씨가 마음에 드니까 그렇지. 샛별 씨, 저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부담 갖지 말고 저랑 데이트 한 번만 해보세요. 그럼 제가 재밌게 해드릴게요. 네?
야, 인마, 아니 농담 그만하고 빨리 집에 가. 가.
좋아요. 데이트해요.
진짜요? 그럼 내일 보는 거예요? 아싸! Yes! Yes! 오케이,
샛별 씨, 진짜 제 친구랑 데이트할 거예요?
네. 왜요? 혹시 기광 씨 이상한 사람이에요?
아, 그럴 리가요. 제 친구 중에 제일 괜찮은 놈이에요. 똑똑하고 성격도 좋고.
그럼 됐어요. 저도 전 이사님에 대한 미련 버리고 싶어서 데이트한다고 한 거예요. 이제 저도 다른 사람 만나야죠.
아, 그럼요. 그래야죠.
네, 내일 봐요, 샛별 씨. 야, 두준아, 요 근처에 야구 연습장 어딨냐? 좀 가르쳐주라.
아무튼 데이트한다더니 야구 연습장?
샛별 씨한테 야구 가르쳐주게.
야구?
응.
야, 그 샛별 씨 몸치라서 운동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할 텐데.
에이, 누가 운동 가르쳐주려고 그러냐? 요게 생각보다 데이트 코스로 제격이거든. 일단 멋지게 휘두르면서 남성적인 모습도 어필할 수 있고, 그리고 가르쳐주면서 자연스럽게 스킨십도 되고 일석이조란 말이지.
야, 실은 샛별 씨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네가 너무 밀어붙이면 샛별 씨 부담스러워할 텐데.
나 뭐든 했다면 이기는 이기광 아니냐. 걱정 마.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. 근데 그건 그렇고 나 때문에 너랑 삼촌 오늘 불편한 거 아니야? 오늘 밤 여기서 신세 져야 되잖아.
아니, 불편하긴 당연히 우리 집에서 자야지. 아, 나랑 삼촌 신경 쓰지 말고 푹 쉬다 가.
Thank you, thank you. 아, 근데 왜 이렇게 덥냐? 아, 샤워나 해야 되겠다. 어? 삼촌 이제 퇴근해?
야, 이기광이 이거 몸 장난 아닌데, 어?
아, 에이.
야, 이 복근 봐. <laughs> 야, 이 드라마서처럼 이거 빨래도 되겠다, 야.
장난긴 여전하시네. 그만 좀 해. 에이.
오, 기광 씨 복근 장난 아니다. 그러니까 저게 말로만 듣던 그 빨래판 복근. 아,
두준아, 화장실에 수건 없는데?
어머, 제가 갖다 드릴게요. 제가 갖다 드릴게요.
아유, 여자들은 이거 하여튼 못 말린다니까. <laughs>
내 스타일 어떠냐? 샛별씨가 좋아할 것 같아?
어, 괜찮네.
그럼 데이트하러 가볼까? 일단 샛별씨랑 데이트하고 바로 큰아버지 댁으로 내려갈 거니까 우리도 이게 마지막이네. 다음에 보자, 친구.
그래.
아유, 좀 오래 있다 가지. 아쉽다.
또 놀러 올게요.
아, 근데 기광이 팬클럽 한영, 나영, 영자매들은 왜 안 나와?
어?
뭐 바쁘신 거 아니에요? 뭐 전 아무튼 다음에 올게요.
그래, 잘 가, 조심히 가.
가, 조심히 가.
응, 가.
<laughs>
응. <laughs> 안녕. 아.
아유, 절친 떠나보내니까 섭섭해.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냐, 우리 조카님?
그런 거 아니야.
와,
기광 씨 야구 진짜 잘하네요.
야구만 잘하나요? 뭐든 했다 하면 이기는 이기광이라니까요. 배우고 싶은 거 있으면 뭐든 말씀만 하세요. 제가 다 가르쳐 드릴게요.
네.
일단 오늘은 제가 야구 가르쳐 드릴게요.
기광 씨 하고 싶어서 온 거 아니에요? 전 그냥 구경만 할게요. 워낙 몸치라 배워도 못해요.
에이, 일단 배워둬요. 배워두면 나중에 써먹을 때 많을걸요? 그리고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공 날리면 속이 얼마나 후련한데.
그럼 조금만 가르쳐 주세요.
그럼 배트를 이렇게 잡아보세요.
이렇게요?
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이렇게 오른손은 좀 더 내려보세요.
이렇게요?
조금 더, 조금 더. 예, 그리고 꽉 잡으시고요.
아유, 반갑다 친구야. 여기 있었구나.
야, 윤두준!
두준 씨, 어떻게 왔어요?
아유, 기광이랑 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섭섭해서 왔어요. <laughs> 뭐 제가 둘이 방해한 건 아니죠?
방해 완전 됐지. 지금 샛별 씨한테 야구 가르쳐주던 참인데 완전 빠져 있어.
야구? 아, 야구 좋지. 야, 그 샛별 씨 말고 나 좀 가르쳐주라.
너 야구 잘하잖아. 뭘 가르쳐줘?
너보다 못하잖아. 아, 이제 너 가기 전에 빨리 좀 가르쳐줘. 어?
그래요, 두 분이 하세요. 어차피 몸치라 전 가르쳐줘도 잘 못해요.
샛별 씨도 괜찮다잖아. 가르쳐줘.
그럼 뭐 배트 잡아봐.
뭐 이렇게?
아, 그래, 잘 잡네. 뭐 가르쳐줄 것도 없네.
아, 제대로 좀 가르쳐줘봐. 아까 샛별 씨 가르쳐준 것처럼 빨리.
아, 그래, 각도 세우고, 그래, 힘 주고. 좋네. 잘하네.
<laughs>
야, 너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샛별 씨랑 둘이 데이트하려는데 왜 껴?
아, 그냥 보내기 서운해서 그러지, 친구.
어우.
음료수 왔습니다.
음료수는 됐고요. 얼른 노래해주세요. 샛별 씨 노래 듣고 싶어요.
저 노래 못하는데.
그럼 제가 노래 불러드릴까요? <clears throat> 야, 내 노래 한 방이면 여자들 다 넘어가는 거 알지?
Yeah. This song is just for you. You know this is. Drop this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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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oh, baby, baby girl. 자꾸 왜 넌 옷이 작아졌다 투덜거려. 항상 왜 난 자꾸 살이 쪘다 투덜거려.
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
샛별 씨, 이제 우리들이 차라도 한잔 하러 가시죠.
잠깐만요. 휴대폰을 차에 두고 내렸나 봐요.
네?
네? 휴대폰이요?
휴대폰이요?
야, 뭐 큰 집 간다더니 왜 불렀어? 무슨 일 있어?
그게 나 샛별 씨한테 차였다.
아, 그게 진짜야? 야, 왜? 아까 둘이 분위기 좋았잖아.
아직 누굴 만날 마음의 준비가 안 됐대.
그래? 야, 아니, 뭐든 하면 이기는 이기광이니까 다른 여자 만나면 되지 뭐. 기운 내라 친구야.
그래, 난 뭐 그렇게 하면 되는데 넌 이제 어떡하냐?
응? 뭘?
너 샛별 씨 좋아하잖아.
뭐? 야, 아니야. 그냥 나 샛별 씨랑 친구야.
야, 내가 너 모르냐? 아까 샛별 씨 핸드폰 찾으려고 뛸 때 확실히 알았거든. 맨날 나한테 달리기 지던 놈이 아까 악착같이 뛰어서 이기더라. 왜 네 맘 부정하는지 모르겠다만 너 정말 샛별 씨 많이 좋아하고 있어. 그러니까 남자답게 샛별 씨한테 고백해. 바보같이 놓치지 말고.
아니, 난 그냥 친구야. 괜히 고백 같은 거 해서 샛별 씨한테 부담 주고 싶지 않아.
내가 왜 뭐든 했다면 이기는 이기광인 줄 알아? 내가 예전에 좋아하던 사람을 괜히 망설였다 놓친 적이 있어. 그래서 그 뒤론 좋아하는 건 절대 놓치기 싫어서 이를 악물고 노력하는 거야. 너 아까처럼 전력 질주해서 샛별씨 꼭 잡아. 나중에 후회하고 싶지 않으면. 이 얘기해 주려고 왔다. 간다.